대만이 또 반도체를 안 하면 아 그러면 뭐 우리나라가 반도체가 수혜를 입겠지. 아닙니다. 왜냐하면 거기가 지금 무력 대치를 하게 되면 미국이 태평양 함대가 오게 되는데 태평양 함대만으로 중국의 해군을 다 못 막습니다. 결국은 일본에서도 주일미군이 와야 되고 한국에서도 주한미군이 가야 됩니다. 그럼 결국은 한국과 일본은 그냥 중국이 대만을 봉쇄하면 전체적으로 그냥 그런 봉쇄 전략에 같이 빨려 들어가는 겁니다. 어, 예, 뭐 제가 이제 이 K반도체 쇼크 시나리오에서 조금 다뤘지만 대만을 두고 미국과 중국이 전쟁을 하는 어, 그런 어떤 시나리오인데요. 물론 이게 전면전으로 가서 핵전쟁으로 갈 가능성은 현저히 낮습니다. 그런데 어, 봉쇄, 그러니까 중국이 대만을 사방에서 봉쇄해서 미국 태평양 함대하고 중국의 함대가 전적으로 뭐 육 개월 혹은 일 년 이상 장기 대치하는, 그래서 극단적으로 전쟁 위험 가능성을 높이는 그런 시나리오는, 그런 미래는 충분히 가능하다. 아, 이렇게 이제 봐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국이 이제 대만을 봉쇄한다 그러면 준전쟁 상태입니다. 예, 그걸 이제 감수해야 되겠죠. 그래서 어, 아무런 명분 없이, 아무런 이유 없이 그렇게 하지는 않습니다. 그거는 이제 이렇게 보셔야 되는데요. 제가 이제 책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중국은 대만을 합병해서 홍콩처럼 통일하는 거에 대해서 급하지 않습니다. 예, 원래 중국은 지금도 대만을 뭐 분리 독립 국가로 생각하지 않아요. 그냥 중국 영토라고 생각하고 대만이라는 그 섬에 반중적인 정부가 들어섰다. 이 정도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중국은 우리가 이제 중국의 특성을 얘기할 때 뭐 만만디 많이 얘기하잖아요. 뭐 실제로 맞습니다. 뭐 굳이 건들 필요 없다. 뭐 지금 반중 정부가 들어서도 언젠가는 친중 정부로 가겠지. 그러면 끝나는 거야. 그리고 뭐 백 년이든 이백 년이든 뭐 거기가 언제 뭐 우리 땅이 아니었던 것도 없고 뭐 그냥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실 큰 문제가 없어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근데 그래서 중국은 급하지 않지만 제가 이렇게 합니다. 시진핑은 다, 다릅니다. 급합니다. 시진핑이 장기 집권에 성공했지만 결국은 뭐 삼 기, 사 기 이렇게 계속 넘어갈 때마다 중국 인민들의 눈치를 봐야 됩니다. 그래서 눈치를 보려면 어, 어느 정도 계속해서 주석 자리에 계속 있는 최고의 어떤 권력 자리에 있는 것에 대해서 계속해서 뭔가 내가 어, 그 가능성, 여지들을 줘야 되겠죠. 지금 시진핑에게 중국 인민들을 설득할 수 있는 방법은 카드는 딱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경제가 계속해서 성장하는 거죠. 경제가 계속해서 성장하는 거죠. 그런데 그 부분은 어, 지금 상당히 중국 경제가 안 좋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앞으로도 좋아질 가능성이 없죠. 그럼 이제 남은 카드가 뭐냐면 대만의 카드입니다. 마침 미국이 민주당 정부가 대만을 지속적으로 친하게 지내면서 미국이 원래는 대만을 두고 모호한 전략적 모호한 전략들을 이제 모호성을 가지고 취했는데 민주당이 이제 드디어 어, 들어서면서 바이든 정부가 그, 보, 그 부분을 깨고 이게 이제 미국과 중국의 불문율이거든요. 그걸 이제 계속 친대만적으로 이제 가고 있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이제 중국 내부에서는 어, 애국주의라든지 젊은이를 통해서 이런 게 이제 들끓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시진핑이 다음번 어, 임기 연장을 할 때 만약에 본인이 정치적으로든 혹은 경제적으로든 어떤 수세에 몰리게 되면 어, 충분히 꺼낼 수 있는 카드, 대만 카드라고 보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저는 대만에 대한 이슈가 시진핑 현 삼 기 정부 말쯤에 사 기 선거 들어갈 때에 가장 위험한 국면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보는 거고요. 그게 만약에 트럼프가 되면 트럼프는 또 강력하게 어, 말폭탄을 날리는 사람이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전 세계가 긴장 관계가 올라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좀 우리가 어, 한번 생각해 볼, 그러니까 먼 미래가 아니라 오히려 근미래 측에서 생각해 볼 수 있다라고 어, 생각이 되는 거고요. 중국은 어, 미국과 전쟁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대만을 간단합니다. 어, 중국의 입장에서 대만을 사면을 한 일 년 정도만 봉쇄를 하면은요, 대만은 수출입도 막히고 전부 다 다 붕괴, 경제가 붕괴가 됩니다. 그러면 결국 대만의 여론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냥 차라리 이렇게 되는 겁니다. 중국도 싫고 미국도 싫으니까 다 나가라. 대신 우리는 중립을 서겠다. 이게 중국이 원하는 겁니다. 중립을 서면 대만이 미국의 입장을 따르지도 않고 중국과도 거래할 수 있는. 그리고 나서 시간이 지나면서 친중 정부가 들어서면 그냥 게임이 끝납니다. 그러니까 무력을 한 번도, 총을 한 번도 안 쏘고 대만을 그대로 중국의 영향력 안에 둘 수 있는 거죠. 이게 최고의 시나리오죠. 그 최고의 시나리오를 할 때 전쟁을 할 필요 없이 봉쇄만으로 충분하다. 근데 문제는 봉쇄를 하게 되면 우리가 이제 그 바시 해협도 있고 이렇죠. 그 해협에서 어, 전 세계적으로 전 세계 운송량의 한 오십 퍼센트가 그, 그쪽을 지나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한국의 해상 운송도 한 삼십삼 퍼센트 정도. 그런데 이제 원유 같은 경우는 한 구십 퍼센트가 그리 지나가거든요. 그러면 아, 뭐 봉쇄를 해도 그런 것을 뚫어주겠지. 그렇지 않습니다. 중국이 봉쇄를 하면 단순히 대만만 봉쇄하게 하는 게 아니고 중국에 유리한 것은 미국의 봉쇄에 대한 약화 혹은 미국의 동맹을 약화시키려면 전 세계 경제를 흔들어 버려야 돼요. 그리고 당연히 봉쇄를 하면 중국은 더 강력한 경제 제재를 감수하고 하는 거거든요. 그럼 맞불을 놔야 되겠죠. 그러면 중국이 단순히 대만만 봉쇄하는 게 아니고요. 그 모든 해상을 전부 다 다 봉쇄를 하는 거예요. 그럼 물론 한 삼 개월 지나면 해상의 새로운 루트는 뚫겠죠. 코로나가 아니니까. 그런데 뚫어도 멀리 돌아가면 물류 비용이 증가하고 리스크 비용이 증가하겠죠. 그런 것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많은 파급이 옵니다. 그래서 대만이 또 반도체를 안 하면 아 그러면 뭐 우리나라가 반도체가 수혜를 입겠지. 아닙니다. 왜냐하면 거기가 지금 어 무력 대치를 하게 되면 미국이 태평양 함대가 오게 되는데 태평양 함대만으로 중국의 해군을 다 못 막습니다. 결국은 일본에서도 주일미군이 와야 되고 한국에서도 주한미군이 가야 됩니다. 그럼 결국은 한국과 일본은 그냥 중국이 대만을 봉쇄하면 전체적으로 그냥 그런 봉쇄 전략에 같이 빨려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두 가지의 문제가 생기는데 한국도 외부에서 봤을 때는 전쟁에 가담한 국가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생기죠. 위기. 그러니까 한국에서 반도체 생산하는 것도 불안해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초기에는 한국의 반도체가 인기가 있겠지만 그런 어려움이 있겠죠. 오히려 미국에서 생산하는 반도체라든지 뭐 이런 부분이 훨씬 더, 더 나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중국이 한국이 동참하면 중국이 한국이 사드의 몇 배가 되는 보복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단기적으로는 우리에게 유리하겠지만 중장기적으로는 굉장히 불리한 상황이 오히려 반도체가 전 산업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실제로 단기적으로도 큰 게 대만이 봉쇄하면 대체적으로 뭐 여러 이제 시뮬레이션이 나오잖아요. 전 세계적으로 대략 한 이조 오천억 달러 정도의 어떤 그 감소가 있다. 만약에 전쟁이 일어나면 육조 달러 정도의 피해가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굉장히 심각한 상황으로 몰고 갈 수 있는 트리거 역할을 하는 사건이고요. 동시에 이거는 충분히 시진핑이 유혹을 받을 만한 카드가 될 수 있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한 번은 생각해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뭐 경기 침체가 오더라도, 그래서 주식시장이 어떤 폭락을 하더라도 어, 에이아이는 대세입니다. 네, 이제 일단 그렇게 보셔야 되고요. 오히려 보통 이제 새로운 사업이 나오면 제가 이제 더블 낙타봉이라고 얘기하는데, 첫 번째는 기대치에 의해서 버블 붕괴가 오고, 그 다음에는 오히려 실제로 그 산업 규모가 커지면서 오겠죠. 그래서 에이아이는 전체적인 대세다. 어, 이렇게 이제 일단은 기본적으로 정리하시는 게 좋고요. 단 변화가 오죠. 지금은 인공지능에서 뭐 우리가 지금 가장 지금 핫한 게 엘엘엠, 생성형 인공지능인데요. 생성형 인공지능은 이미 전 세계에서 일 등 구도가 끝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생성형 인공지능은 반도체도 막대한 자본이 투자돼야 되는데 생성형 인공지능은 반도체보다 더 많은 돈을 투자해야 됩니다. 제가 뭐 이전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오픈 에이아이가 일 등을 달리고 있는 오픈 에이아이가 지금 어, 이 챗지피티를 만드는데 삼 점 오부터 현재까지 오는데 거의 한 육십오조에서 칠십조 돈을 썼으니까 후발주자도 그 정도 돈을 쓰면서 올라와야 돼요. 참고로 페, 어, 메타, 페이스북이죠, 전. 여기도 거의 포기를 했습니다, 엘엘엠을. 그래서 지금은 두 갈래인데 하나는 small 엘엘엠으로 가자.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돌파구를 찾자. 뭐 이런 상황이고요. 또 하나는 지금부터는 이제 엘엘엠을 가지고 모든 산업 영역에서 이걸 어떻게 응용해서 기존의 제품과 서비스 모든 부분을 새로 한 단계 도약시킬 것이냐 라는 부분의 경쟁이 이제 지금부터 시작된다. 이렇게 봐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오히려 엘엘엠을 개발하는 이런 쪽이 아니라 이미 선두 그룹들이 가지고 있는 이 엘엘엠들을 통해서 어떻게 우리가 제품과 서비스를 혁신적으로 어, 탈바꿈시킬 것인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 집중을 해야 되고, 또 하나는 이러기 위해서는 전사적으로 어, 인공지능은 제가 이제 어, 외장뇌, 입는 뇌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착각을 하세요. 미래는 인공지능과 인간의 대결이다. 아닙니다. 인공지능을 사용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는 사람의 경쟁이고요. 인공지능을 사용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노하우가 큰 사람과 적은 사람의 경쟁이죠. 그래서 이제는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전체 직원을 어떻게 지적인 역량들을 향상시킬 것인가. 그 향상을 시키면 동시에 모든 어떤 업무의 어떤 퍼포먼스가 나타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집중해야 되는 그런 시기고요. 어, 또 하나는 이제, 어, 이 알고리즘이나 이런 쪽으로 이제 기술적인 측면을 보면 지금 엘엘엠의 경쟁은 끝났고 이것을 다시 이제, 어, 사물에 연결시키는, 물체에 연결시키는, 이게 이제 물리적 에이아이거든요. 이 물리적 에이아이의 경쟁으로 다시 빅테크들은 다시 경쟁이 넘어갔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서 동시에 이제 뭐가 일어나냐면 기존의 로봇 산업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전기차도, 어, 우리가 지금 많은 분들이 전기차의 경쟁을 생각하시는데 궁극적인 미래 자동차의 경쟁은 전기차가 아니라 자율주행 자동차입니다. 그리고 이 자율주행 자동차가 지금까지는 프로그래밍 된 상황에서 에이아이를 얹고 그리고 여기서 생성형 인공지능을 얻는 그런 상황으로 지금, 어, 전개가 되죠. 그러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그리고 이것이 이제 미래에 탈 것들, 뭐 유엠이든 유에이엠이든 혹은 뭐, 어, 선박이든 이런 측면에 다 연결되죠. 그래서 물리적 ai 측면으로 전체의 어떤 경쟁 구도가 지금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측면까지, 변화의 흐름까지도 여러분들이 지금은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차 전지를 바라볼 때 두 가지 시각을 바라야 됩니다. 이차 전지 자체의 시장, 그리고 이차 전지의 더 근본적인, 어, 미래의 어떤 시장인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 이차 전지 자체는요. 지금 제가 작년 연말에 신, 제가 이제 연말이 되면 늘 신년 전망 세미나를 하는데 그때 뭐라고 그랬냐면 올해는 이천이십사 년은 전기차 그리고 그것과 연관된 이차 전지 부분에 있어서의 전 세계적으로 치킨 게임이 일어날 것이다. 예, 그럼 이제 치킨 게임이 일어나면 가격 하락이 오겠죠. 뭐 실제로 지금 그렇게 됐고요. 그래서 그 국면을 지나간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하나는 기술적 측면에서 이제 전고체 배터리의 어떤, 어, 시기가 좀 이제 거의 눈앞에 와, 와닿았다. 그래서 전지 부분도 그쪽으로, 어, 이렇게 넘어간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흐름의 변화가 있고요. 어, 또 하나는, 어, 사실 우리가 이제 이차 전지를 생각하지만 더 가장 중요한 미래 산업은 이차 전지는 이렇게 굴곡을 어떤 넓겠죠? 어, 갖겠죠? 그렇지만 그 뒤로 보면 후방 산업을 더 보면 가장 큰 수혜는, 사 차 산업의 가장 큰 수혜는 전기 산업입니다. 왜냐하면 인공지능도 지금 생성 인공지능도 어마어마한 전기를 사용하잖아요. 네. 그다음에 그것 때문에 뭐 데이터 센터 더 늘려야 되고, 어, 그리고, 어, 물리적 에이아이로 넘어가면 로봇이라든지, 그다음에 전기 자동차 더 늘어나게 되면 전기를 더 많이 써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앞으로 나올 미래 산업들은 전부가 다 막대한 전기를 소모합니다. 그런데 이 재생에너지, 뭐 친환경 에너지 쪽에서는 그 생산한 단가가 너무 높아요. 네, 그래서 석유는, 어, 화석연료고 이산화탄소 문제 때문에 어, 이제 이런 어떤 국면들이 되면 에너지 부분에서는 에너지 다극화가 열어집니다. 근데 그 모든 에너지들이 결국은 다 전기를 생산하기 위해 들어가야 돼요. 네. 그래서 그렇게 봤을 때는 오히려 거꾸로 보면 발상의 전환은 전기가 최대의 수혜 산업입니다. 그러니까 전기의 공급이 수요를 절대 못 따라갈 겁니다.
꽤 오랫동안. 그런 측면에서 이제는 그 전기를 생산하기 위해서 그 전기가 얼마나 어, 수요가 딸리면, 그러니까 공급이 딸리면 지금 뭐, 어, 나오는 게 어, 유럽 같은 경우에는 친환경을 그렇게 강조하는 유럽이 석탄 발전소를 다시 돌려야 된다. 예, 멈췄던 원자력 발전을 다시 돌려야 된다. 근데 그거를 크게 짓기는 힘드니까, 그리고 이제 전력이 곳곳에 필요하니까 소형 원자로도 지어야 된다. 뭐 이런 얘기 계속 나오거든요. 그게 다 그런 형태입니다. 그래서 전기 산업을 큰 틀에서 여러분 수혜를 보시고, 그러면 거기에서 에너지 저장 장치가 이차 전지도 되고, 그 다음에 거대한 에너지 저장 장치가 되고, 그리고 뭐 발전소도 되고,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서 조금 시야를 넓혀 보시면 오히려 어, 각각 하나하나는 산업의 변화에 따라서 혹은 치킨 게임의 양상에 따라서 어, 굴곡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그렇지만 이 전기 산업 전체 자체는 가장 강력하게 최대의 수의 사 차 산업혁명의 최대의 수의 후방 산업이니까 그것 안에서 여러 가지의 섹터들이 있습니다. 그런 측면을 부품도 그렇고 소재도 그렇고 중간재도 그렇고 혹은 완제품도 그렇고 어, 그런 부분들을 좀 균형 있게 보시면 여러분들이 뭐 경제를 이해하거나 산업을 이해하거나 혹은 투자적 관점에서 새로운 아이디어 발상들을 하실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비트코인 진영 측에서 얘기하는 달러를 대체하는 미래의 어떤 디지털 기축통화다. 어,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아직은 그 역량은 갖지 못했다. 아, 라고 일단 봐야 되고요. 그렇지만 비트코인 자체는 사기는 아니다. 아, 오히려 지금은 사기도 아니고 금, 금이나 달러를 대체할 기축통화도 아니다. 그럼 지금 뭐냐? 그냥 역사상 가장 변동성이 큰 투자적 상품이다. 어, 이렇게 보시는 거고요. 실제로 behavior, 주가의 behavior도 행동 양식도 똑같이 그렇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 그렇게 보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좀 더 높여서 암호화폐 전체로 보면 상위 일 퍼센트를 제외하고는 극히 투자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사기도 많고, 어, 이제 그렇게 보셔야 되고요. 또 하나는 제가 이제 암호화폐 넥스트 시나리오라는 책도 제가 어, 썼는데 뭐 그 책을 좀 자시 뭐 관심 있는 분 더 자세히 보시면 되는데, 어, 변천 단계가 있습니다. 이제 최대의 고비는 뭐 중국은 이미 위안화, 디지털 위안화를 만들었죠. 예, 미국이나 이런 데도 이제 미국, 일본, 유럽도 할 거거든요. 그때에 비트코인이 살아남을 수 있느냐라고 봐야 됩니다. 예, 그런 측면에서 중국은, 참고로 중국은 디지털 위안화를 하면서 비트코인을 완전히 불법화시켰거든요. 완전 시장 퇴출시켰거든요. 어, 물론 그건 사회주의니까 가능합니다. 근데 저는 다른 국가들은 그렇게까지는 못할 거다. 왜? 워낙 많은 돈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자국 국민의 피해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렇게는 못합니다. 그렇지만 비트코인이 조정을 받을 때마다 혹은 암호화폐들이 조정을 받을 때마다 그 어떤 영향력, 힘은 축소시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아, 왜냐하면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비트코인이 혹은 다른 어떤 암호화폐가 기축통화로 쓰인다. 법정화폐로 쓰인다. 그러면 국가가 통제를 못하는 겁니다. 법정화폐는요, 국가가 통제하기 위해서 만든 화폐입니다. 그 통제를 통해서 왜 통제하느냐? 음, 지하자금을 통제하고 어떤 불법을 막고 그 다음에 세금을 징수하기 위함이죠. 그리고 경제 흐름을 제어하기 위함이죠. 이게 이 통제권은 국가가 가진 가장 강력한, 자본주의에서 가장 강력한 통제권 넘버원입니다. 이거를 국가가 포기한다. 있을 수도 없는 일이에요. 그럼 이걸 잡으면 그것의 최대 경쟁자가 되는 화폐들은 제이 대체화폐나 그 밑으로 떨어뜨려야 되겠죠. 네. 그래서 비트코인이 살아남는다면 지금 뭐 우리가 생각하는 뭐 그 정도 대체화폐, 우리가 대체화폐가 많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은 수표도 그렇고, 어, 그 다음에 문화상품도 그렇고, 그 정도 수준을 바라본다라고 하면 make sense. 우리가 좀 이해가 되지만 금을 대체하고 그 다음에 뭐 기축통화를 대체하는, 달러를 대체하는 어, 이런 상황은 일어날 확률이 지극히 낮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조금 조금 더 균형 있는 에, 틀에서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전체에 대한 투자적 전략을 세우시는 것이 좋다. 그래서 또 하나는 비트코인과 블록체인은 또 나눠서 보셔야 됩니다. 두 가지를 같이 보는 경향이 있는데요. 그래서 비트코인이 사라지고 암호화폐가 문제가 생기면 블록체인도 사라진다. 아니면 거꾸로 블록체인이 굉장히 미래가 밝으니까 그것도 밝다. 이거는 두 개 다 안 맞는 겁니다. 두 개는 따로 떨어뜨려서 보셔야 되는 그런 기술적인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미래 예측은 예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어, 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몇 편의 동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린 이 내용들은 예언처럼 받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이제 미래학자가 이 다양한 시나리오를 발표한 이유는 중요한 것은 편향을 제거하고 조금 더 다양한 시각을 갖게 하는 것을 도와드리기 위한 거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다양한 시나리오들은 그게 어, 근미래든 혹은 아주 먼 미래든 상관없이 예언처럼 받아들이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어떤 의사결정, 경영적 의사결정을 하시든 혹은 금융 투자적 의사결정을 하시든지 간에 조금 더 더 균형이 있는, 아 이것도 좀 생각해 봐야 된다라는 측면에서 활용하시면 아마 큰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지금까지 뭐 이야기를 어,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미래학자 최윤식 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